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이십사 년 떠오르는 신규 호기심 아이템 열두 가지 상품 소개해드립니다. 구입에 참고하시기 바라며 구입하시는 시점에 따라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품, 올해는 보안과 관련된 상품이 큰 성장을 보일 예정인데요. 그로 인해 보안과 관련된 아이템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휴대용이자 여행용 와이파이 공유기 에이씨 천이백 제품입니다. 가정에서 사용하는 공유기와 같은 제품군이지만요. 브이피엔을 지원하며 좀 더 보안의 체계적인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행 중 집안에서 인터넷 포트를 연결해서 사용하세요. Dual band, 기가비트 이더넷, 익명성 보장, 디엔에스 암호화, 유에스비-C 전원, OpenVPN, WireGuard로 강력 보안을 지켜줍니다. 또한 야외에선 엘티이나 쓰리지 모뎀 및 스마트폰 테더링을 통해서도 이용해보세요. 최대 쉰두 개의 장치 동시 연결을 지원합니다. 어디서든지 보안을 지킬 수 있는 휴대용 와이파이 공유기입니다. 두 번째 상품, 알리에서 절대 구매하면 안 되는 제품들이 바로 메모리 쪽인데요. 유에스비 메모리 대부분이 뻥스펙의 제품들이 절대적입니다. 일 테라 에스에스디 외장 하드디스크를 뜯으면 백이십팔 기가 에스디카드가 들어있곤 하죠. 유에스비 형태의 에스에스디 제품은 국내 제대로 된 브랜드 제품을 추천하고요. 일 테라급 에스에스디는 대략 십만 원 사이에 판매가 되기 때문에요. 가격 어느 정도 보시고 판단하시거나 알리 브랜드 제품을 찾으세요. MOVESPEED USB 삼 점 이 플래시 메모리입니다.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로 유명한 곳으로 유에스비 삼 점 영과 Type-C 연결을 지원합니다. 백이십팔 기가 메모리부터 일 테라 상품까지 판매 중입니다. 읽기 최대 오백이십 메가, 쓰기 최대 사백오십 메가의 속도를 보여줍니다. 에이이에스 이오육 암호화 지원하며 금속 재질로 내구성도 좋습니다. 또한 플래시 스틱에 지문인식을 갖추고 있어 보안에 한층 더 좋은 제품입니다. 세 번째 상품, 화려한 디자인의 이만 오천 밀리리터 보조 배터리입니다. 앞서 소개한 MOVESPEED 제품입니다. 대형 엘이디 스크린 채용의 실시간 충전량 확인 가능하고요. 픽션 디자인을 사용해 좀 더 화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실란 스마트 칩과 엔티씨 온도 센서 탑재로 안정적인 충전을 지원합니다. 유에스비-C 최대 피디 백 와트 지원하며 인풋 최대 피디 구십 와트 지원합니다. 자체 충전까지도 빠른 충전 속도 보여줍니다. 여기에 유에스비-C 동시 충전 시 육십오 와트와 육십오 와트로 작동을 합니다. 가격 대비 피디 충전 속도는 상당히 괜찮은 수준을 보여줍니다. 비슷한 제품군들과 비교해도 합리적인 가격 보여줍니다. 일반 보조 배터리와 동일한 육십 퍼센트 정격셀 용량 갖추고 있습니다. 비슷한 가격대 제품군 중 디자인과 성능 괜찮은 제품입니다. 네 번째 상품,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상품입니다. 팔만 밀리리터 용량을 갖춘 파워 뱅크 보조 배터리 제품입니다. 디자인은 기존 제품들과 달리 보조 배터리 같지 않은 외형 갖췄네요. 얼핏 보면 도시락통과 같은 느낌을 보여주는데요. 이전 보조 배터리 제품과 다른 디자인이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최대 백삼십 와트 출력을 보여주며 총 다섯 개의 충전 단자 지원합니다. 이동성 좋은 손잡이와 슬림한 두께와 외형 좋고요.
은은한 알지비 숨쉬기 라이트로 고급스러운 연출합니다. 캠핑, 낚시 등 야외활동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또는 가정에서도 많은 전자기기 충전용으로 사용해보세요. 한 번에 많은 장치와 용량 큰 제품들을 편하게 충전할 수 있답니다. 상단 엘이디 디스플레이 통해 현재 배터리 잔량 확인도 가능합니다. 고급스러운 외형의 파워 뱅크 찾으신다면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상품, 지난해 구입해서 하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대시보드형 에이치유디 제품입니다. 지피에스 버전과 오비디투 버전으로 구매 가능하고요. 유리반사형 제품 구입하다 선명함 때문에 구입을 했는데요. 확실히 반사형 제품과 달리 선명하고 또렷함이 어마어마 차이납니다. 높이가 낮아 대시보드 끝에 부착하고 이용하니 불편함 없고요. 선명하고 또렷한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눈에 잘 들어옵니다. 지인도 장착한 걸 보고 바로 교체해서 장착을 했는데요. 반사형 제품보다 선예도가 뛰어나 확실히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양한 정보를 동시에 띄워 이용이 가능합니다. 반사형 제품과 달리 전방 시야를 방해하는 요소가 없어 편하고요. 여러 차량 정보를 띄워 쓰는 분들에겐 오히려 대시보드형이 더 좋습니다. 많은 정보로 인해 전방 시야의 방해를 받지는 않으니까요. 여섯 번째 상품, 리모컨 제공하는 샤오미 모니터 조명 원에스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은 샤오미 고급형 제품으로 다이얼 리모컨 제공합니다. 전작에 비해 리모컨 제공 유무뿐만 아니라 스펙도 상향되었고요. 최대 이십오 도 각도 조절 제공하며 알에이 구십오를 지원해서요. 좀 더 사실적인 색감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총 세 가지 색온도 조절 가능하고 다른 브랜드 제품들은 모두 수동 조작이었다면요. 다이얼 리모컨을 통해 손쉽게 색온도와 밝기 조절 가능합니다. 또한 전원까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한층 더 편리합니다. 너비가 넓은 책상을 많이 쓰시는데요. 특히 모니터를 책상 끝에 놓고 쓰다 보니 손이 잘 닿지 않기도 합니다. 편하게 무선 리모컨으로 작동해보세요. 일곱 번째 상품, ORICO 유에스비 클립형 허브 제품입니다. 부족한 피씨 유에스비를 이용하거나 본체가 너무 멀리 놓고 쓰신다면요. 이 제품 굉장히 추천하는 멀티허브입니다. 저도 재작년 구입해서 사용 중인 제품인데요. 유에스비 삼 점 영 확장 포트로 모니터나 책상에 고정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책상 위를 깔끔하게 해주면서 부족한 유에스비 활용할 수 있어요. 옵션에 따라 에스디카드 리더기도 존재하기 때문에 활용성 좋고요. 간단하게 클립 형태로 고정해서 사용하는 제품이라서요. 자주 사용하는 동선에 설치하면 한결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본체를 책상 아래 깊숙하게 두고 사용하고 있어서요. 무선 전원 피씨 리모컨과 함께 동선에 놓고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여덟 번째 상품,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송수신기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 무선의 편리함을 극대화해주는 제품 중 하나인데요.
무선 인터넷만큼 편하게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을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가격 저렴한 이유는 최대 천팔십 피를 지원하는 제품이고요. 포케이 지원 제품은 상대적으로 가격 많이 비싸집니다. 일반적인 환경에서 천팔십 피 정도면 충분히 활용 가능하겠네요. 피피티, 프리젠테이션, 게임 영상 재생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콘솔 게임을 티비와 연결할 때 에이치디엠아이 연결해야 하잖아요. 케이블이 짧거나 연결하기 불편할 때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써보세요. 매번 케이블 정리하지 않고 거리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최대 십 미터까지 떨어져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티비에 설치하고 닌텐도 스위치나 노트북에 연결하세요. 거실 소파에 앉아서 편하게 화면 전송하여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홉 번째 상품, 베스트셀러로 소개되고 있는 상품 소개해드릴게요. 가성비로 인기몰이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카플레이 모니터 제가 즐겨 사용하고 있어 자주 소개시켜드리는데요. 현재 십 점 이육 인치 중 가장 저렴한 가격대로 판매량 늘어나고 있는 제품입니다. 리눅스 기반 제품으로 가장 저렴한 가격대 제품이고요. 해상도, 작동 환경 다른 브랜드 제품과 완벽히 동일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사용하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억스, 에프엠티로만 차량 스피커와 연결되는 것을 제외하면요. 품질이나 기능성의 차이는 전혀 없는 모델입니다. 편리한 비티 오디오 기능을 원하신다면 이미지본이나 오비디픽 제품 선택하세요. 같은 레이아웃 제품이라고 해도 펌웨어는 업체마다 다릅니다. 저렴한 가격에 사용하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열 번째 상품, 지금부터는 큐텐 상품을 소개해드립니다. 무이자 할부 및 국내 카드 혜택 그대로 받아볼 수 있고요. 알리와 달리 저렴한 물건 또는 단독 상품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새롭게 등장한 컨트롤러 게임패드입니다. 게임서 지팔 갈릴레오 유에스비-C 게임 컨트롤러 제품인데요. 알리보다 무려 삼십 달러 저렴한 금액에 큐텐 구입 가능합니다. 신제품으로 아이폰 십오 시리즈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지원합니다. 접이식 Type-C 단자 채용해 이동할 때 안전하게 휴대할 수 있고요. 하단엔 고속 충전 단자와 이어폰 단자 제공합니다. Pass-through 충전 방식 제공합니다. 플스 모드, 안드로이드 모드, 지터치 모드 제공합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 플스 원격 플레이, 스팀 링크 등 전반적인 거의 모든 클라우드 게임 플랫폼 지원합니다. 가장 최신 제품으로 아이폰 십오에서도 편하게 사용해보세요. 열한 번째 상품, 중국 타오바오에서 인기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제품이죠. 게이밍 전문 브랜드인 아우라의 가스켓 무선 키보드입니다. 아우라 에프 팔십칠 tenkeyless 키보드로 유무선 지원하는 제품이고요. 커스텀 제품으로 hot swap 지원, 알피지 백라이트, 피비티 키캡, 옵션에 따라 스위치 선택도 다양하게 제공합니다. 가격 굉장히 저렴하면서도 품질이나 타건감 좋기로 알려졌죠. 특히 오래된 브랜드로서 제품의 완성도는 익히 알려졌고요. 저렴한 가격에 유무선 블루투스까지 이용할 수 있다는 점, 현재 알리보다 큐텐이 월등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 십만 원 대기성품을 씹어먹을 수준의 품질 갖춘 제품입니다. 열두 번째 상품, 가성비 가장 좋은 보급기 스마트폰이죠. 삼성 갤럭시 에이 삼십사 에이 오십사 제품인데요. 국내엔 판매하지 않는 팔 기가 메모리 상품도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 쿠폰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요. 삼성페이만 안 될 뿐이지만 오히려 팔 기가 메모리 등 스펙 더 좋습니다. 에이 삼십사와 에이 오십사 두 가지 모델 모두 구입 가능합니다. 두 기종 모두 국내판에 비해 많이 저렴합니다. 일부러 고사양의 글로벌 버전을 구입하는 분들 많습니다. 국내 서비스 센터에서도 에이에스는 동일하게 받을 수 있는데요. 다만 부품에 따른 시간 소요만 조금 다른 걸로 알고 있네요. 삼십만 원 초반대에 팔 기가 메모리를 선택할 수 있어 국내보다 월등하게요. 저렴한 에이 삼십사 스마트폰 만나보세요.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